어, 지난달에 경기도 안산에서 어, 제백일 회 우리 통합교단의 어, 총회가 열렸습니다. 예배당 건물이 얼마나 큰지, 그런데 이 커다란 예배당 옆에 아주 비교적 규모가 있는 한 빌딩이 서 있었는데, 빌딩 외벽에는 한국 에스지아이라는 이런 간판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한국 에스지아이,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어떤 회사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영어로 간판이 붙어 있어서 무슨 외국계 회사인 줄로 그렇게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국 에스지아이는 일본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불교 쪽의 이단 종파인 남묘 호랑개교의 빌딩이었습니다. 우리가 자꾸만 잊어버려서 그렇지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대부분의 이단들은 이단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때다가는 가장 멋지고 가장 좋은 이름들을 붙여놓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별력이 없는 사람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이단 사이비가 파놓은 교묘한 덫에 걸려들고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길거리를 한번 지나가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까? 곳곳에 무슨 무슨 교회라고 이름이 붙어 있고 십자가도 달아놓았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교회가 모두 좋은 교회요, 바른 교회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름은 무슨 무슨 교회라고 붙여놓았는데 실제로 바르지 못한 교회고 가짜요, 엉터리 교회라고 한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고통과 절망으로 몰아가겠습니까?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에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이 이 사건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유대인의 유월절이 되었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 비친 이 성전의 모습은 더 이상 하나님의 거룩한 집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때다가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고 아버지 집이라는 간판이 붙어 있었지만 실상 그곳은 강도들의 소굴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저와 여러분이 모여 예배하고 있는 이 자양교회에 오늘 우리 예수님이 찾아오신다면 우리가 예배하는 이 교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강도의 소굴이 아니라 구원의 집이요, 생명의 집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모여 예배하는 이 교회를 거룩한 집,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가는 이 위대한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양교회를 거룩한 집이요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 첫 번째 십삼 절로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얼마 전에 우리 민족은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고향을 찾아갔고 가족들을 찾아갔습니다. 유대인들은 어떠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의 최대 명절 중에 하나가 유월절이었습니다. 이 모세의 율법에 보면은 너희가 유월절이 되면 각자 고향을 떠나서 자신의 집을 떠나서 예루살렘의 성전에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 예배하라고 명령해 두었습니다. 성전은 당시 이스라엘 땅에 가장 화려했고 가장 웅장했고 가장 장엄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했고 하나님을 만났던 것입니다. 성전은 유대민족의 삶의 중심이자 본질이었고 최고의 핵심이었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이 그러했듯이 당시 예수께서 유월절을 맞이하여 예루살렘의 성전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눈에 비친 성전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성전의 바깥들에서 장사꾼들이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팔고 있었습니다. 환전상들은 성전세를 환전해주는 동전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자, 예수께서 어떻게 반응하셨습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수님은 성전에 북적북적거리는 양과 소와 비둘기들과 환전상들을 보시면서 진노하셨습니다. 성전 제물에 바치던 짐승들을 보고 환전 상인들을 보고 진노하신 것이 아니라 장소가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성전의 제물을 위해서는 짐승들이 있어야 됩니다. 환전해주는 바로 상인들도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일을 어디서 행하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성전의 뜰 안에서 그 일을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일은 이기심과 이권을 위해서 이 종교 지도자들의 묵인과 방조하에 교묘히 진행이 되었고 마침내 관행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은 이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사람들에게 도대체 무엇을 기대하시고 무엇을 원하십니까? 양과 소와 비둘기와 동전을 원하십니까? 소란스럽고 불결하고 세속에 찌든 그 모습을 원하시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은 정결한 마음, 순결한 마음, 거룩과 성결의 삶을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어요. 양과 소를 몰아내셨고 동전을 사방으로 흩어버리셨고 환전상인들의 가판대를 뒤집으셨고 비둘기 상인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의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저와 여러분의 이 몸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임하시고 성령님이 거주하시는 하나님의 전이요 하나님의 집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전된 우리의 몸이 무엇으로 가득하고 무엇으로 채워지고 무엇으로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이 고린도 교회를 보니까 고린도 교회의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몸을 거룩과 성결의 영으로 순전함과 정결함으로 채우지 아니했습니다. 세상의 영, 더럽고 불결하고 칙칙한 것들로 채우고 말았다는 것이죠. 말씀도 알았고 예배도 드렸고 예수님도 알았지만 거룩과 성결의 영으로 자신의 몸을 채우지 아니하고 그 모습으로 예배하다가 결국 그들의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가 되고 외식하는 예배가 되고 거짓된 예배를 드리면서도 깨닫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의 삶의 결과는 무엇으로 나타났습니까? 나는 바울파요, 나는 아볼로파요, 나는 게바파요, 나는 그리스도파다. 파벌을 만들고 줄 세우기를 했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고 마셨고 교인과 교인이 세상의 법정으로 달려가 소송을 벌이고 다툼을 벌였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첩과 행음을 하는 간음의 죄를 저지르는데 누구도 그 사람을 책망하거나 바른 길로 지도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성찬의 몸과 피를 함부로 먹고 마심으로 진노와 심판을 초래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 성령의 몸된 우리의 몸이 더럽혀지고 불결해지고 추악한 세속의 먼지들이 쌓여가고 있고 여러 죄악으로 물들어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오늘 또한 저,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이 보이는 건물이 성전이 아닙니다. 교단이나 교파나 전통이 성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몸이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 몸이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나의 성전, 나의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내 몸 안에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나아가고 있는가? 내 안에 있는 온갖 죄와 불의와 불순종을 돌이키지도 아니하고 회개하지도 아니하고 거룩과 성결의 영이 없이 순전함과 순수함을 잊어버리고 예배한다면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기뻐하고 받으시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안에 있는 성전된 내 몸 안에 있는 거룩과 성결의 영이 임하실 수 있도록 죄와 불의와 불법에서 떠나고 돌아서시고 순결함과 정직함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그리할 때 저와 여러분의 몸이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집으로 함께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의 칠 장의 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하나님을 진실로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거짓과 위선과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라고도 해도 드리지 않습니다. 드릴 수가 없는 것이죠. 병든 믿음에서 죽은 믿음에서 떠나고 돌아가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육과 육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거룩하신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 자양교회를 하나님의 전으로 거룩한 집으로 세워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만약 우리가 아무리 많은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출석하고 있지만 우리 마음에 소와 양과 동전과 온갖 세상 것들이 잡다한 것들이 가득 차 있다면 우리의 예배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외식하는 예배, 형식적인 예배로 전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병든 믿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입술에 가시가 가득하고 찔레와 엉겅퀴와 잡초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성전을 나도 모르게 오염시키는 하나님의 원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 안에 있는 죄와 불순종을 회개하시고 순전함과 정직함으로 돌이키시고 정결한 믿음으로 회복하심으로 말미암아 몸된 교회를 하나님의 거룩한 집으로, 하나님이 영광된 찬란한 교회로 세워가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자양교회를 거룩한 성전이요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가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우리 두 번째 십칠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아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죠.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 이 장에 여기서 발견하는 이 성전을 정결케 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죄악을 용납하지 아니하십니다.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마 어떤 사람이 이 본문의 사건을 읽어보고, 아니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진노하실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심하게 책망하실 수가 있나? 우리가 알고 있던 예수님이 아니시구나. 그렇게 누구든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 사건을 경험한 제자들이 이 사건을 경험한 다음에 어떤 말씀을 떠올렸습니까? 시편의 육십구 편 구 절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아, 새번역 성경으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의 집에 쏟아부던 나의 열정이 내 안에서 불처럼 타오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모욕하는 자들의 모욕이 나에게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엉터리로 예배하는 사람, 거짓과 위선과 가식으로 예배하는 그들로 말미암아 모든 비방과 욕됨이 우리 예수님께 쏟아져 내렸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는 거룩한 열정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새롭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불타는 열정, 그 열정이 활활 타오르고 있, 그 사건이 바로 오늘 이 성전 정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교회가 병들어가고 교회가 신음하고 점점 고통하는 그 모습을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지켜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거룩한 성전이 쓰레기와 온갖 잡동사니로 넘쳐날 때에, 악취가 나고 부패하고 타락한 냄새가 진동할 때에, 순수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바른 믿음을 잊어버렸을 때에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셨습니다. 양과 소를 몰아내셨고 동전을 사방으로 흩어버리셨고 환전상의 가판대를 뒤집으셨고 비둘기 파는 자들에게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교회를 새롭게 하는 거룩한 열정, 불타는 열정으로 활활 타오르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마태복음의 이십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예수님은 강도의 소굴로 변질되어 가는 교회, 타락하고 오염되어 가는 교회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내 아버지 집으로 만들기 위하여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의 열정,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거룩한 열정, 이 자양교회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 위대한 열정이 어떻게 어디서 시작이 될 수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죄를 죄 그대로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눈 감아주지도 아니했고 덮어버리지도 아니했습니다. 아픔이 있고 힘들고 고통스러웠지만 죄를 도려내셨습니다. 죄를 뿌리부터 뽑아내셨습니다. 성전에 가득한 죄악의 쓰레기들을 쓸어버리시고 청소하심으로 정의의 토대 위에, 공의의 초석 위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거룩한 교회요 만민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든든하게 세워가신 줄로 믿습니다. 사무엘상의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마지막 사사시대 엘리 대제사장은 비교적 선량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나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제사장의 직분을 남용하고 악용했습니다. 타락하고 가증한 짓을 저질렀습니다. 엘리는 이 두 아들의 죄를 알았고 들었고 사람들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러나 죄를 책망하고 징계하고 죄악에서 떠나고 돌이키도록 힘쓰지 아니했고 별로 마음을 두지 아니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의 잘못된 사랑, 의로움이 없는 거짓된 사랑은 그들의 아들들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은 타락하고 변질되어 갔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수많은 백성들이 넘어지고 범죄하고 함께 죽임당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시편의 육십구 편의 구 절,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우리 예수님은 교회를 교회되게 세워가는 거룩한 열정으로 그 마음이 활활 불이 타셨습니다. 잠시는 힘들었지만, 잠시는 고통을 주었지만 공의와 정의의 토대 위에 주님의 교회를 새롭게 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집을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거룩한 집으로 세워가신 줄로 믿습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있는 이 교회를 교회답게 세워가는 열정, 거룩한 예배가 드려지고 예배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나는 예수님의 위대한 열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열정이 되고 우리의 소망이 되고 우리의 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예배드리고 있는 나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내가 알고 있는 그 누군가 예배하는 사람들의 마음에 거룩과 성결과 순전한 믿음이 오래전에 사라져버렸습니까? 그들의 마음에는 온통 양과 소와 비둘기와 동전만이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님의 열정을 가진 사람, 교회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가는 사람들은 그들을 볼 때 어떻게 그들을 바라보겠습니까? 무너져가는 그 모습을 보고 당연하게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팔짱을 끼거나 방관하거나 침묵하지 않은, 침묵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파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울고 통곡하고 기도하고 권면함으로 거룩한 교회 가운데 예배하는 사람들마다 생명으로 일어나게 하고 회복으로 일어나게 하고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하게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를 거룩한 주님의 교회요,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가는 위대한 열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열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양교회를 거룩한 교회요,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갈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세 번째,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유대인들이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아멘. 예수님은 죄와 악으로 가득한 타락한 예루살렘의 성전을 청소하셨는데 유대 지도자들은 분노하고 분개하면서 대들었습니다. 네가 제사장도 아닌 것이 어떻게 함부로 성전에 들어와 이 짓을 했느냐? 도대체 네가 무슨 권세를 가지고 이 짓을 했느냐? 그들은 예수님께 무엇을 요구했습니까? 네가 정말 권세가 있느냐? 그렇다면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비상하고 매우 특별한 표적을 일으켜 보아라, 증명해 보아라. 유대인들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경배해야 되는 성전에서 지금 자기들 앞에 하나님의 본체이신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보고도 눈이 감겨 있었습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인간으로 오신 나사렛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최고의 기적이요, 최고의 표적입니다. 여러분, 그보다 더한 표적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예수, 당신은 필요 없고 당신이 보여줄 무엇인가 자극적이고 짜릿하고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기적을 보여라, 증명해달라. 그리하면 이 성전에 일어난 소동 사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리라. 삐뚤어진 마음으로, 부패한 마음으로 표적들을 구했던 것입니다. 자, 십구 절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예수님은 예루살렘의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폐허가 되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 완전히 붕괴되고 사라질 것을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함을 상실한 교회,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높이지 않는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진정한 성전, 참되고 영원한 성전을 세우시는 한 가지 비밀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성전은 누가 일으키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성전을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세우십니까? 예수님의 몸이 인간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사망권세 이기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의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진정한 성전이요, 예수님 그분만이 영원한 성전이 되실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이 진정한 성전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영원히 사모할 성전이요, 우리는 주님의 몸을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통하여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심판에서 영생의 문으로 다시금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구하지도 아니했고 표적을 구하고 다른 무엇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니까 십이 장 삼십팔 절 사십 절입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자마다 우리 예수님은 그들에게 필요한 기적도 보여주시고 그들에게 때때로 이적도 보여주십니다. 그런데 병든 마음을 가지고 삐뚤어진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구하지 아니하고 기적을 구하고 표적을 구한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기적을 보여주지 아니하셨습니다. 기적과 표적을 구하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악한 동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악하고 엄난한 세대였기에 이들은 예수님을 구하지 않고 예수님을 예배하지 않고 자신들의 표적과 언제나 특별하고 아주 신비로운 것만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악하다라는 것은요, 전적으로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도 없이 자극적이고 신비로운 것을 구하는 것을 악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엄난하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는데 만족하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여자, 다른 남자를 찾아다니는 것이 엄난입니다. 이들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표적을 구하고 신기한 다른 무엇을 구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있는, 기도하며 찬양하는 예수님을 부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동기와 마음의 자세와 태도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부르시고 우리 예수님께 나오셨습니까? 나를 위해 예배하고 나의 만족을 위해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죽으시고 부활하사 완전한 성전이 되신 예수님만을 기뻐하시고 예수님만을 사모하시고 예수님만을 높이시기 위해 예배하심으로 하나님이 세우시는 성전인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함께 세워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마지막 때가 되면 여러분, 재림의 날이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거룩한 성전에 주님의 교회마다 자기를 위해 예배하는 사람들로 넘쳐나 있습니다. 욕망과 탐욕과 이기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그들로 말미암아 교회는 가면 갈수록 타락한 강도의 소굴로 변질되어 갈 것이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교회 안에 기도하며 섬기는 사람들은 점점 사라질 것입니다. 기도하고 엎드리며 순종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주장과 자신의 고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혈기를 부리고 화내고 소리치는 사람, 거룩과 순결을 잃어버린 많은 교회들이 나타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예수님만을 구하는 사람, 예수님만으로 만족하는 사람, 예수님만으로 기뻐하고 예수님만으로 감사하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을 거룩한 찬란한 주님의 교회요, 우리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으로 세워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가슴 벅찬 사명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아멘. 자양교회는 하늘에 있는 진짜 진정한 교회, 영원한 교회의 자양동의 지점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이 땅의 교회만 들락날락거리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보이는 교회로 끝나는 사람이 아니라 영원한 찬란한 하늘의 교회, 영원한 예배자로 그 교회에 들어가 우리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면 내 안에 있는 죄와 불의와 불순종에서 떠나시고 거룩과 성결의 영으로 순결함과 순전한 정결한 믿음으로 돌아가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성전에 넘쳐나는 쓰레기들을 치워버리는 정의와 공의의 토대 위에 주님의 교회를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 세워가는 예수님의 열정이 저와 여러분의 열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표적을 구하고 기적을 구하고 자기의 만족을 위하여 하나님을 찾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만을 기뻐하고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을 높이며 경배하는 진정한 예배자가 되셔서 하늘의 찬란한 교회, 영원한 승리자들로 나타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